자, 반갑습니다. 수채화 가볍게 배우기. 오늘도 손씨 모셨습니다. 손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무엇을 그려볼 스무 번째 시간.
네.
오늘은 또 무엇을 그려볼 것인가요?
그 우리 요 핵잼닷컴의 그 댓글에 해바라기를 그리달라고 하신 분 계세요.
네네. 네. 댓글에 있었지에 해바라기.
예. 음, 지난 시간에 우리 동물을 그리시니까, 예, 꽃을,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또 꽃. 이야, 해바라기, 해바라기. 좋지?
<laughs> 자, 해바라기는 일단 꽃이 노란 색깔이죠, 그죠?
해바라기. 오, 꽃이 노란 색깔이죠.
예, 노란 색깔이죠.
아, 해바라기 이쁜데.
아, 노란 색깔을 먼저 아주 자세히 오늘 그리지는 않겠습니다.
네.
꽃이 있기 때문에 느낌적으로.
네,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느낌적으로 이거 조금 올리겠습니다. 이게 조금만. 예. <clears throat> 자, 일단은 해바라기의 위치를, 해바라기 하면 제일 먼저 들어오는 화가 있죠.
해바라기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화가 혹시 고, 왜?
예.
고, 고, 고호야, 고호. 고흐.
예, 맞습니다. 반고흐.
반 고흐. 빈센트 반 고흐.
반고흐의 해바라기. 오, 빈센트. 예.
오, 야, 빈센트라는 노래도 있죠. 음.
<laughs>
아, 이렇게 노란색으로 먼저 해바라기의 형태를, 아, 이것도 참, 네네.
예. 이게 그 해바라기는
네.
어차피 종이가 작고 하기 때문에 어, 붓터치 하나가 이파리 하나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아, 그렇구나.
예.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게 보이긴 한다고, 입만 봐서는.
그래서 단순하게 오늘 그릴 겁니다.
아, 진짜요?
예.
야, 저번 시간에는 되게 어려웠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또, 아, 그렇게 붓터치 한 번으로 잎이 만들어진다, 그죠?
그렇죠. 예. 한 번으로 만들.
음,
아무래도 이 해바라기 이파리가 이 꽃잎이 노란 색깔이 밝죠. 밝기 때문에 요 잎 색깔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대나 풀 항아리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밝죠. 네네.
항아리, 꽃병.
아, 꽃병도 그리실 겁니까?
아, 꽃병도 이제 해야 되겠죠.
어, 이야, 오, 이쁘다. 아까 이거는 일단 색깔 자체는 순수한 노란색으로 일단 시작을 한다, 그죠?
그렇죠.
음, 약간 주황 색깔.
노란 색깔에다가 이제 약간 주황 색깔 섞어주고, 자, 이렇게 색깔을 써가지고,
네. 네. 음, 오, 예쁘다. 아, 약간 주황 색깔도 있으니까, 주황기가.
그렇죠.
네.
사실은 여기 보면은 어, 거의 다 주황 색깔이 전체적으로 좀 퍼져 있어요.
네. 주황 색깔이 전체적으로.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일단은 요 주황 색깔로 사실 이게 안 말랐을 때 번지게 하면 제일 좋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말라도 하다 보면 마르겠죠.
음, 네.
이게. 예. 안 마를 수 있습니까?
마르겠죠. 수채화인데, 당연히.
예, 마르겠죠. 말라도 관계없습니다. 예.
아, 말라도 관계없다. 안 말라도 관계없고, 말라도 관계없다.
<laughs> 아, 맞습니다.
야, 그럼 또. 아, 지금부터 그래, 물이 좀 흥건하게 흥건하게, 그죠?
이, 이렇게 어, 밑에 색깔 말랐을 때 물로 그냥 이렇게 살살 풀어줍니다.
오, 살살.
살살 풀어주고, 예.
아, 밑에.
소색이 풀어줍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중간 부분을 좀 진하게 하고, 꽃잎 끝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 이제 연하게 풀어준다.
음. 음. 그렇죠. 그렇게 해도 되죠.
네. 음,
약간 가운데는 약간 초록색 있죠.
네.
그래서 살짝 써가지고 초록색도 자연스럽게 번지게.
네. 어, 그렇게.
음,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아, 주황 색깔에 조금 더 진한 색깔을 타서 요 우리 해바라기 씨 있잖아요, 그죠?
네네. 주황 색깔에 조금 더 진한 색을 타서. 네. 아, 해바라기.
씨 부분 또 맛있다고 그러고 있죠.
어, 어디 갔지? <laughs> 어디 갔지?
해바라기 씨는 맛있습니다.
맛있죠? 아, 해바라기 맛있는데.
오늘 지금 해바라기 씨 그 뭐 초콜릿 잘 안 보이죠?
어, 잘 안 보입니까? 아, 나도 뭐 관심 없었는데. 아, 그, 야, 그 맛있는데, 달달하게. 야, 그, 술안주로도 많이 먹고.
뭐라고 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그 달달하게 쫓겨나게 참 맛있었는데. 그게 없어 있었고. 이 새끼야, 그지야?
있겠죠? 음.
응, 이 새끼야. 어디선가 보면. 오, 그렇게 약간 녹색 부분이 있고, 그 끝에 약간 좀 더 진한 주황색으로, 갈색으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갈색.
음, 야, 이쁘네. 아, 그렇게 점, 점을, 점식으로 그렇게 터치를 해가지고 약간 중간 부분을 그렇게 어, 표현을 하는 거죠.
그쵸?
음, 좋네. 오, 그런 식으로.
오늘 아주 그 세, 세밀한 표현 안 한다 했잖아요, 그죠?
네네.
자, 이렇게 느낌대로 접근을 하겠습니다.
어, 그런 수채화의 느낌.
수채화가 뭐 정확하게 그려야 된다고 하는 종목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수채화 정확하게 그려야 된다는 거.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그리는 게 아니고 그 느낌으로 사는 거죠.
그렇죠. 야, 그렇죠. 느낌 중요하죠. 수채화 느낌. 저번 시간에 뭐 호랑이나 이런 건 조금 뭐 조금 디테일하게 가긴 갔었는데, 어째도 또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렇게 하니까 오늘은 조금 쉽게 좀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가 뭐 그냥 아무 때나 그리고 뭐 그래야 하진 않고, 우리 손씨도 워낙에 아시지 않습니까? 대단한 손씨. 아, 정말. 볼 때마다 절, 절대 허투루 그리지 않는 우리 손씨.
저는 뭐, 어, 잘 못 그리도 대충 그리진 않습니다. 예.
우리가 참.
자, 여기 또, 이판에 하나, 그, 해바라기 하나 했으니까, 예, 하나 더.
네네. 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그죠? 예.
네네.
어, 그리고, 이거 보면
절대 이거 야, 야, 우리가 이게 뭐 이렇게 야, 우리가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중간 부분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 부분을 중간에 써놓으면 그렇게 노란색으로 잎의 형태를 이렇게 맞춰가는 그런 방식.
왜, 왜 하지 마. 안 돼, 안 돼.
음, 그렇게 하고, 자, 중간에 이제 보시고, 그다음에 약간 진한 주황색으로 이파리를. 약간 그 이파리 같은 경우에 칼을 좀 할 수 있어요.
그죠? 그거 하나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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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꽃이 참 보면 약간 작아 보이지만 국화가 조금 이렇게 좀 펼쳐졌다 약간 이제 해바라기 잎이 하면 좀 더 좀 넓게 뻗어야 되는 그런 잘 모르겠습니다.
다리
잘 아무
이 분들은 이제 그 핵잼 때문에, 예를 들어,
네, 절대 제 개인적 견해입니다. 절대 뭐, 네, 그냥 혹시나 뭐 그냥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도 생각해 주시면 죄송합니다.
예,
그렇죠. 야, 이제 내 송이째, 해바라기 송이째를 그렸습니다.
이 타임은 정성하게 되겠습니다.
자유를 정상화된 형태가 없다. 네, 그렇죠.
그래서, 안 하게 되면 그죠?
안 담긴 그 흰색 방법이 해가지고 해바라기하고 뭐 같이는 해바라기 거의 마찬가지로 생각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죠? 그죠? 맞습니다. 그림 대박이기 때문에, 예.
그건 안 되면 어, 그렇게 중간에 꼭 합니다. 아, 그렇게 항상 노란색으로 어, 잎의 형태를 잡은 다음에는 녹색으로 중앙 부분을
이제 요거는 중앙 부분이고, 그죠?
네, 이파리, 줄기, 줄기의 이파리, 꽃잎, 아, 줄 이파리, 어, 뭐더라?
요거는 또 이파리죠, 이파리. 꽃, 꽃.
하여튼 그렇습니다.
정신 차리시고 하시죠.
정신 차리시고 이러면서 오, 그것도 이쁘네.
<laughs>
야, 그렇게 이제 줄기와 이파리를 네네, 그냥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색 번지잖아요. 그러면 전혀 관계없이 그냥 하면 됩니다.
해바라기는 그렇게 뭐 마르게 한들 뭐 덧칠을 한들 뭐 이렇게 어쨌든 수채화의 느낌을 좀 더 많이 살려서 그렇게 하면 되니까 좋네.
<laughs> 그죠?
음, 그러고 있습니다.
야, 그렇게 좀 어, 옅은 녹색으로 줄기와 줄기에 달린 이파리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이 그림 그리는 이 영상 자체를 나중에 두 배로 하니까 이게 사람이 말할 때 좀 천천히 하게 되는 <laughs> 이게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제, 이것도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는 대로 하세요.
횡설수설하고 있습니다. 오, 밑에 또 줄기와 이파리 뭔가 돼가고 있습니다. 무엇인가가
음. <clears throat>
아닙니까? 야, 아, 일단 그러면 저 왼쪽 꽃은 이제 하나를 이렇게 완성시켜놓고 이제 아, 그래, 한번 해본 겁니다.
한번 해본 겁니다. 예.
그죠? 이런 식으로 해나갈 거다, 뭐 이런. 좋네.
이거는 확인을 하면 어, 동영상을 보고 보시죠.
네. 정형화된 방법을 다시 합니다.
예. 아니, 그냥 가지고 그게
그렇죠. 그래서 암기식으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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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네.
그렇죠. 이상으로 이거 상상이 아니고 좀 기본적인 거는 좀 배워야 되지만 어디서 해야 돼.
이거 이거만 쓰기 있는
그렇습니다. 아니면 계속 뭘 배워도 암기가 되면 뭘 배워도 똑같은 게 나오니까.
그림 자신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생각으로 본인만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손씨가 이렇게 그리면서 아, 뭐 그래라 이런 식으로 이 손씨와 형태를 비슷하게 본인만의 생각으로 표현을 하는 방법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되고,
그렇죠. 형태가 기본적으로 하는 배우는 중요하죠. 그래서 이게
아, 하고 아, 그리고 다음에 이걸
절대 그래서 아니 보니까 제 그 뭐 친구들이나 또 이걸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정말 많이 하시는 생각이 되게 많으시고 그런 게
따라하시는 분들이 좀 따라하는 그림들을 좀 보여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물어봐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근데 조금이 좀 비슷해요. 조금씩 하고, 아, 이렇게 좀 하십니다.
그렇죠.
네, 네,
조금 더 진한 주황색으로 이제 노란색 꽃잎 위에 덧칠해서 점점 제 형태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음. 아니다. 그렇죠. 이빨 손에 노란색으로 잎의 형태를 잡고 그 위에 좀 진한 주황색으로 잎에 좀 약간 진한 색깔 칠하고. 아, 진짜 이게 손씨 느낌만의 이 해바라기가 완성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오, 이것도 느낌이 또 이 나름대로의 또 느낌이 또 있죠.
예, 평상시에 그림 그리는 느낌과 좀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 어쩐지 뭔가가 평상시에는 손씨가 좀 약간 좀 디테일한 이런 거 신경 썼다면 오늘은 되게 수채화의 느낌이 물씬 나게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똑같은 형태 아니고, 어, 또 명확하게 형태를 잡아낸다기보다 그냥 느낌적으로.
네. 네.
예.
느낌적인 느낌. 음. 이게 훨씬 디테일하게 하는 것보다 좀 느낌적으로 그러니까 강조하고. 그렇죠. 다리를 좀 더 강조해주고. 음. 잎을 좀 더 강조해주고. 그러니까 이거 나름 되게 살아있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야. 음. 그렇게 또 다음 해바라기는 그리고 수정이고 조금 이제 위치 상황을 상황은 조금 지나서 네. 음. 중간은 이렇게 칠해주고 갈색, 황색, 섞어서.
아, 이거를
불쌍하게.
어, 어, 거의 다 적었습니다.
네. 항아리 아, 꽃병. 꽃병인데 항아리.
항아리 색깔을 약간 그레이 베이스로,
네. 그레이. 그레이는 어떤 색깔과 어떤 색깔을 섞어서 분청색과 밤색을 섞어서 그레이 색깔, 즉 회색을 만들어서 항아리의 형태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분청 색깔하고 전에 밤 색깔을 쓰면 된다고 그죠?
지금 진한 회색으로 항아리의 형태를 서서히 잡아가고 있습니다. 서서히 항아리의 형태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뻐라. 항아리도 그 약간 그 원기둥 같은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그죠? 항아리 그리는 요령을 조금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항아리는 뭐 그 삐도는 방향, 지금은 약간 왼쪽에서 오거든요.
비 도는 방향, 왼쪽에서 빛이 온다.
그래서 가운데 부분에 한 삼분의 일 지점을 어둡게 해주고 하는 게 가장 전형적인 방법이지만 뭐 꼭 입체가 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죠?
가운데 삼분의 일 지점. 네. 네. 음, 만약에 입체 느낌이 내려고 하면
꼭 입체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내려고 하면 그라데, 이렇게 이쪽 부분 좀 진하게 하고 이렇게 그라데이션 좀 시키면 좋겠죠?
아, 그쪽 부분을 진하게 하고 왼, 왼쪽으로 오면 올수록 조금 연하게 이렇게 되면은 그라데이션을 주면은 입체 느낌이 나지 않을까.
그렇죠.
지금 빛이 왼쪽에서 그 때린다는 가정, 아, 빛이 비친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이제 그쪽 빛이 받지 않는 반대쪽의 삼분의 일 지점 그쪽을 조금 어둡게 잡아주고 왼쪽으로 오면수록 조금 연한 색으로 밝게 표현해주면 입체감의 느낌이 난다.
그렇죠. 때, 때린다. 음. 그렇죠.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지 무슨 말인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너무 참 이 표현력이 안 돼갖고 자꾸 아유 참네. 그러고 있습니다.
어, 관계없습니다.
관계없습니다. 항아리를 그렸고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해바라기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아 예뻐라. 해바라기도 저번에 또 매화나 우리가 꽃 어떤 거 그랬지? 수국, 뭐 매화 이런 거하고는 또 조금 느낌이 다른 그런 느낌이고, 이제 해바라기 안쪽에 해바라기 씨 있는 부분은 그렇게 그 점 찍듯이.
뭐 느낌적으로 그죠?
네네.
이 해바라기 씨 느낌 좀 떨어지니까, 그죠?
그러니까 음, 오, 이렇게 표현해서
어,
네, 다시 야, 그리고 역시 다시 다시 어, 야,
아, 그, 이거죠? 어. 묻어, 묻었어. 하, 어, 어, 묻어, 묻어.
너무 어, 네, 뭐라고? 네,
그죠?
네, 그렇지, 그렇지.
이 말이요. 해바라기 씨 좀 자, 자,
야, 오, 그죠?
자.
아,
굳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리는 이 다리가 다리가 있네.
네네.
진짜는 안 하지만 다리가 그냥 어, 그래서 또 안 하지만
네. 그렇죠. 가볍게 그리면 이제 그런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가볍게 그리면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잘 봐주시는 그런 이게 호불호가 어떤 분들은 쉽게 하고 쉽게 할수 있게 그리는 분이고 어떤 분들은 잘 그려주세요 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저희가 항상 어떤 때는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리고 어떤 때는 쉽게 그리고 두 가지 어떤 그런 방법으로 지금 그리고 있는데요.
근데 뭐 이것도 뭐 괜찮은 것 같긴 해요. 한 번은 어렵게 그리고 한 번은 또 간단하게 그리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손씨는 어떻습니까? 정작 그리시는 솜씨는 그렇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또 뭐 다양한 방법으로 뭐 아니면 뭐 기초적인 거라든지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포도 그릴 때 말씀드렸다시피 뭐 그렇게 뭐 구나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기초 같은 것도 한 번씩 하고.
일단은 전적으로 어, 저는 요 그림을 좋아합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좋아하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뭐 뭐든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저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지금도 뭐 댓글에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달아주시는 것처럼 또 이런 걸 좀 그려달라 저런 걸 그려달라 또 하시면 제가 다는 그려드리지는 못해요. 사실 좀 힘든 부분이 있지만 최대한 거기서 보고 또 저희가 또 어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릴 만한 게 아, 이건 여러분들한테 그려줘도 도움이 되겠다는 그림들이 있으면 또 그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이번 시간 뭐 저번 시간 호랑이 말고 뭐 닥터 스트레인지나 뭐 이런 거는 다 어떻게 보면 네 그렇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전부 그렇게 전부 다 매 시간마다 그렇게 그려드리기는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뭐 참고하고 또 계속 최대한 다 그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이야, 오 스포츠 스포츠 말씀드린 순간 야 이게 또 그렇게 점을 찍고 난 다음에 일로 가야
<laughs> 야구 중계합니까? 뭐, 뭐. 오늘 영, 요, 그, 핵잼닷컴의 영상에 올릴 때는 그 스포츠 중계석으로 해주세요.
네, 빰빰빰빰빰 하겠습니다. 이야, 아 그렇게 점 느낌이 나고 안쪽에를 좀 진하게 하니까 이렇게 좀 그 도나스처럼 안쪽에 푹 들어간 느낌이 좀 난다, 그죠?
그죠? 맞습니다.
음, 오 이것도 예쁘다 해바라기가. 음, 그렇습니다.
똑같이 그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똑같이 안 그리려고 무진장 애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손씨께서 지금 원래 성격대로 되게 디테일하게 그리고 싶으나 어떤 네 그렇게 느낌적으로 하기 위해서 지금 최대한 자제를 하고 절제를 하고 <laughs> 그렇게 그렇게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냥 느낌적으로. 예.
음, 야, 그렇습니다.
또 차도 있지 않습니다.
차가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왜 천사를 해야지?
어, 그렇습니다. 아, 그런 식의 또 이파리의 어떤 중간 부분을 좀 더 진한 색으로 해서 거기도 입체감을 좀 더 주고. 우리가 그 흔히 이렇게 해바라기 보면 중간에 와플처럼 막 이렇게 해바라기를 표현할 때 좀 그 그물처럼 이렇게 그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해바라기, 예, 해바라기 그렇게 표현하는, 예, 원래 그렇게 생겼죠.
원래 생긴 그런 생기 있죠. 예, 맞아, 맞아.
그렇게 생긴 해바라기가 있고 또 이렇게 중간에 남았던 뭐 씨나 이런 부분이 좀 움푹 파인 뭐 이런 해바라기도 있고. 음, 좋네, 좋아. 그렇습니다. 야, 그렇게 이제 이파리 끝을 조금 더 강조를 해주고. 네. 음, 네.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댓글 달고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거 누가, 누가 댓글 달고 있습니까? 세상에 마세요.
녹화인데.
녹화인데, 녹화를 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좋네. 야, 그렇게 이파리에 어떤, 네네.
자, 이제 이파리를 좀 더 진한 색깔로.
좀 더 진한 색깔, 진한 색깔 녹색을 섞고 있네.
녹색, 녹색 맞습니다. 녹색.
녹색을 좀 더 진한 녹색을 써서,
녹색과 풀색을 섞어가지고.
녹색과 풀색은 차이가, <laughs> 차이가 뭡니까? 어쨌든, 네네.
녹색은, 녹색은, 음, 뭐라 해야 되나. 풀색은 약간 그 주황색 색깔이 좀 섞여가지고, 그죠?
네네. 네.
올리브 색깔? 뭐 이런 느낌.
음, 올리브 색깔. 약간 연두색이 조금 더 섞였다고 해야 되나? 약간 뭐, 네, 그런 색깔이겠죠?
그죠?
아무래도. 음, 그렇게 이파리에 좀 더 강조를, 이렇게 잎이 아무래도 빛 받는 부분에 밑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어, 약간 어두우니까, 그치? 그런 그림자 부분이죠?
그리고 얘가, 얘가 좀 진해져야지만, 진해져야지만, 이 꽃이 더 잘 보이죠?
네네네. 네. 진해져야지만 꽃이 더 강조가 되어서 잘 보인다.
그죠?
그렇죠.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렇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밑에 부분을 진하게 그려서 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아, 이게 나는 왜 그럴까? 이거 오른쪽에서 볼 때랑 왼쪽에서 볼 때랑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laughs> 제 눈이 오른쪽으로 보면 왼쪽 눈이 좀 그런가? 아무튼 그러고 있습니다.
어, 그래 볼 수도 있죠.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야, 조금 더 잎이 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 그림자 부분과 또 그 잎과 항아리의 또 차이도 좀 줘야 되겠죠. 그렇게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음, 그렇습니다. 조금 그 이제 가위 이파리도 좀 진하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그리는 것 같지만 간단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간단히 그리려고 했지만 그래도 더 수채화 느낌 많이 나고 있는데 이것 또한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뭐 거의, 뭐 거의 다 돼갑니다, 이제. 예.
음,
음,
또다시 진하게 녹색, 군청색,
갈색, 갈색.
갈색을 섞어서 그레이를 만듭니까? 그러면?
갈색. 아니면 갈색과 그린 색깔.
갈색과 그린색을 섞어서 좀 더 진하게.
좀 더 진하게 하겠습니다. 물론 그린 색깔에 더 진하게 하려고 하면 이런 빨간 색깔을 섞어주면 더 진해지죠.
네,
예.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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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눌러봤습니다.
네, 네. 음, 조금 더 진한 그 밑에 쪽에, 꽃 바로 밑에 쪽에는 지금 많이 어두우니까 그런 식으로 좀 입체감을 더 넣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좋네. 음, 그거는, 아, 그렇게 밑에 쪽에도 그렇게 또 어두운 부분이 또 있으니까 이 꽃과 꽃 사이의 어떤 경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지금 입체감 있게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파리의 어떤 입체감. 이야, 이제 살아난다, 꽃이 막. 시작이 막. 역시 뭐. 역시 잘해. 허투루 그리진 않네. 봄.
뭐, 잘은 못해도, 뭐, 최선을 다하는 거죠.
야, 진짜 이파리 같다. 어, 잘하지. 이 정도면 잘한 거지, 여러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정도면 정말 손씨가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데. 진짜 감동의 도가니탕. 아, 진짜 도가니탕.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도 뭘 먹으려고, 그죠? 어, 그림 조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장하고 있습니다.
아, 또 하나.
도가니탕 맛있지? 도가니탕 딱 해가지고 도가니 그 딱 양념장, 간장 같은 양념장 딱 찍어갖고 도가니 딱 쫀득쫀득하니 막. 그러고 있습니다.
얼마 말고 자주 가져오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해바라기 씨와 더불어서 도가니탕도 제가 조만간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건 뭐시라고. 손씨, 우리 고생하는 손씨에 비하면 뭐 꼭 사드려야지, 당연히. 그렇게 이제 좀 더 보는 군청색과 군청색으로 항아리를 좀 더 진하게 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그렇게 지금 저 손씨가 칠하는 요 부분이 제일 진해야 되는 그 부분이군요. 그렇게 하고 밑에 바닥. 아, 그리고 끝을 딱 잡아준다. 음, 살아있네. 그렇게 해서 약간 그림자를, 와, 그러니까 진짜 역시 그림자 있고 그거 차이가 많이 나네. 뭔가 보이, 보이기에 많이 나네.
많이 나네. <laughs> 많이 납니다.
살아있네. 음, 네, 그림자 있고 그거 입체감이 확 나고 안 나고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음, 멋지다. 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우리 요 저 뭐야
이거 저 뭐야?
가볍게 그리기 위해서 끝내야 되겠다, 그죠?
네.
그죠?
지금 점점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음.
좀 뭐야?
자, 이제 마무리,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요런 데가 좀 덜 됐죠?
네, 마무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약간 갈색과 가지고,
네, 네. 아, 예쁘다. 갈색과 주황색을 섞었습니까?
네네.
갈색과 주황색을 섞어서 지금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야, 이렇게 좀 사주고, 음, 그리고 그 갈래 갈래 좀 살짝 이렇게 해서, 음, 했다. 조금 더 디테일을 잡아주세요. 야, 이거 지금 진짜 이거
여기를 좀 집에 끌어 놓으셔서 그죠?
그렇죠.
맞아요. 네. 비싸긴 하고, 그죠?
네, 어, 네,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자연이랑 그래서 그거라고 생각하죠.
네, 네, 아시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수채화가 이제 이 자체가 상당히 정서적으로 따뜻한 겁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러면 뭐 그림이 완벽하게 만들지 않더라도 가만히 이렇게 해서 자식 먹고 그렇게
네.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지하철 선물 주셔도 되고요. 뭐 집에 많이 이렇게 좀 여기다 이렇게 가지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좀 뭐 냉장고 많이 오셔도 되고, 어제 하나도 안 되고, 뭐 같은 느낌 이 집에 안 하면 정서적으로 도움 많이 되죠.
정서적으로
그리고 힘드시고 이런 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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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가장 정서적으로 좀 안정이 그렇게 해주시면 맞죠?
아주 좋죠.
그렇게 마무리를 좀 진한 색깔로 갈래갈래 두 개가 이제 터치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찌고, 음, 조금 더 이파리의 어떤 입체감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얇은 터치로, 네. 아, 그럼 조금 더
자, 이렇게 해바라기 끝.
끝! 완성!
네, 이렇게 완성. 핵잼 완성.
이야, 완성! 오늘도 해바라기를 또 가볍게 그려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 오늘 손씨 너무 고생하셨고 또 다음 시간에 다른 그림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